우성이가 이게 정신을 못 차렸어요.
이제 정신 차릴 때 됐지.
아니, 형님 그래 같이 한잔 한잔.
아, 그래.
아 예.
자리 없다.
아 형님.
자, 여러분 이거 원샷 보여주신대요. 원샷.
아, 아, 아니 아니 아,
<laughs> 자, 이거 원샷, 원샷 성공하면은 자, 유튜브 바로.
아 아닌 것 같아. 아닌 거 아닌 것 같아. 아니 아니 아니.
안녕하십니까 형님. 형님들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서울 호콤입니다. <laughs>
어?
이게 녹방이라 그렇지요. 원래 생방으로 하면 그냥 찍으면서 먹으면 되는데 말하면서.
그치 그치 그치.
그리고 댓글 올라오는 거 읽으면서
어 맞아 맞아. 그건 나중에. 근데 어차피 술 먹방 자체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찍는 거잖아, 그지?
음, 음, 그렇지.
그냥 우리가 이렇게 이런 모습 보여주는 거잖아. 이거 내가 잘. 아, 좀
이런 상황이 재밌는 상황이야.
안정을 취하. 이게 이게 좀 더 멀리 있어야지. 아우 이거.
아 발가락.
어, 호들갑 좀 떨지 마.
음, 아.
아 방송은 이거 해줘야 돼요.
<laughs>
야, 그거 어디냐? 국자? 민호 국자 좀 줘. 아니 민우 주려고.
아니 저 막국수.
안 먹냐?
네.
왜?
아까 먹어가지고.
먹었다고? 좀 그래도 뭔가 그럴싸하다, 그지?
음.
이렇게 해놓으니까. 그래도 한잔 해? 맞아 맞아. 많이 먹어 여기.
아,
공 아씨 아 아씨.
야, 일단 니네 티셔츠 한번 입어볼래?
아, 티셔츠 좋지.
어, 입어봐.
아, 아, 내가 내가 이거 웃기냐.
야, 우현이 너 너 좀 야, 너 너 그지? 잘 어울리네. 민호 일로 좀 나와봐. 괜찮네. 오, 그럴싸하다.
응, 핵반지, 핵반지.
잘 어울린다 다들.
하긴, 아니, 이거 재질 좋네.
음.
이거, 이거 입고 우리 저기, 저기 서부성가 시, 시나바리 한번 해야 돼.
야, 민호 이거 너 불편한 거 아니지?
괜찮아요.
다 편한 편한 형들이야. 내가 사실 니네 온다고 해가지고 준비한 술이 하나 있어.
뭔데요?
응, 갖고 올게.
뭐 또 양주 같은 거 가져오지 말고요.
아, 형, 아가 양주 아니야.
부담스럽게. 그 뭐 그렇게 뭐 이렇게 아, 양주 같은 거는
야, 아무한테나 안 주는 거야.
아까 아까 뭐 발렌타인 발렌타인 몇 년산?
부담스러워서 못 먹어요. 그러니까 삼십 년산 아까 있다고 한 것 같은데.
<laughs>
음.
발렌타인.
야, 좋은 거 가져왔네. 좋은 거. 좋은 거 가져왔어.
<laughs>
야, 이거
빨간색이야, 빨간색.
클래식이네, 클래식. 준비를 해도 대꼬리 클래식을 준비했네. 아, 이게, 이게 또 접대주기가 아, 나 진짜.
아. 이거 우리 할아버지 술 창고에 있던 건데 맨날. <laughs>
아니, 이거는 당금주 할 때 쓰는 거 아니야? 이거를 왜 이거를 사왔어?
이게 자세지. 잠깐만 이거
오리 오리지널 한번 보여줘.
아,
오리지널 글씨 한번 보여줘야죠. 야, 이거 어떻게 먹어?
어, 어디 있냐?
오리지널.
오리지널을 가져왔어.
이게 몇 도야?
빨간색이야 또.
한 이십,
천팔, 천팔백 밀리리터?
이십, 이십 한 사, 오도 되지 않을까?
나 이십 도라고요?
이십 도네. 이십 도.
이십 도? 아,
이십 도는 약한 거 아니야? 한 잔씩 먹을까?
아니 그냥 일반 소주 얘가 몇 도인데요?
응? 비슷하잖아. 쫄지마 어린 거.
어딨어?
음.
여기 있을 텐데.
소주잔
야, 고등학교 때 자취방, 자취방에서 먹던 건데.
이게 십육 점 구 도, 사 도 차이.
똑같은데?
똑같아? 자, 여러분 이거 원샷 보여주신대요. 원샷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자, 이거 원샷, 원샷 성공하면은, 자, 유튜브 바로 그냥, 어?
아, 아닌 것 같아. 아닌 거, 아닌 것 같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만 명 바로 찍어주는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우리 한 잔씩 먹자. 그래도 너네들 와서 고맙다, 야.
어.
와가지고 형이 한 잔씩 줄게.
야.
아,
현민이부터
아,
건강하고, 현민이 항상 운동 열심히 하고, 우현이도,
어, 당금주, 당금주 감사하게 먹겠습니다.
우현이도 휴대폰 사업 대박 나고, 민우이도 항상 화이팅하고.
<laughs> 아, 아, 영민.
야, 누구? 현민이가? 어이씨.
아니야, 우리 집 아니잖아. 이거 바닥에 떨궈. 막, 막 떨궈.
아니, 어씨, 우리 집, 어, 아, 우리 집 아니야, 우리 집 아니야.
우리, 우리 집 아니야.
어. 우린 먹고 가면 되는 거야.
어, 우리 그거 안 치우고 갈 거잖아.
<laughs>
우리 안 치우고 갈 거잖아. <laughs>
그래, 야, 거기다 놔봐. 같이 한잔 할까?
자, 같이 한잔 하시죠.
짠.
자,
민우가.
아니, 이거 뭐 짜나는 거 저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, 뭐?
야, 이거, 아우. 안 똑같잖아요.
먹어야 돼.
안, 안 똑같아.
근데 나 먹을만한데?
오리지널 진짜 오랜만에 본다.
야, 근데 현민이 흰색 잘 어울린다.
어?
민욱이 확실히 넌 핑크 잘 어울릴 줄 알았어. 먹자, 어차피 사네.
이걸 네,
민욱이 먹지 마. 민욱이 너 먹지 말고. 넌 맥주만 세 잔 그거 갖다가 어차피 다, 다 우연히, 우연히 너 뭐냐 내일 출근 시장 오케이 하고.
아, 음, 나
형도 내일 출근이에요?
맞아? 나 다섯, 나 다섯 시요 족바 왔어.
나도 출근이에요? 나도 일곱 시에 일어나요.
야, 그래도 니들 오니까 즐겁다. 아, 씨발 이거 핸드폰 다 필요해.
이거 뭐야, 공성전이야?
아, 이게 발할라라고 팀전 이렇게 꺼개는 거야.
자, 피케이 하는 건데 얍삽하게 하는 거야.
어.
이게
뒤에서 깔짝깔짝.
뒤, 뒤로 이렇게.
이게 컨이지 새끼. 얍삽이라니 존만한 새끼. <laughs> 야, 이 씨발놈아. 야야야야. 아, 개새끼. 아, 씨발놈아 미쳤네.
나 좋았어.
아, 존나 새끼. 아.
또, 또 도발에 넘어가가지고 <laughs> 얍삽하게 한다고 해서 도발에 넘어가서 도발에 도발에 넘어가.
허리, 허리 새끼야.
아우, 씨발로.
아, 웃겨 죽겠네. 형 근데 뭐 학창시절에 뭐 이렇게 싸움 싸움 좀 했어요?
형?
응.
이 새끼 보나마나 싸움 못하지. 그랬을 것 같은데.
아.
조금 애매한 것 같기는 한데.
형도 힘 많이 떨어지신 거 아니에요 지금?
어?
그치. 형 나이 많이 먹어서 이제 안 되지.
아직.
이제 소화도 안 된다고 하니.
그래도 형이 일 대일은 안 했지.
여기 여기 한 대 맞으면 소화하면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소 내색인 내색인처럼 막.
요즘은 형 많이 힘들어해.
너 형 주먹 의심하는 거야? <laughs> 어? 형 조절 핵펀치 핵펀치. 어?
핵 가슴인데요 이건.
<laughs> 핵가슴이.
핵 가슴.
그만 좀 형 생일날 저 불화 선물 한번 해줘야겠는데. <laughs>
이걸 어떻게 저 빼래? 어? 씨.
아, 웃겨 죽겠네.
아, 그러면 야자타 한번 해보자.
음.
야자타 뭔데 하는데 한, 한 오 분만 해볼까?
오 분?
형 괜찮겠어요?
감당, 감당할 수 있겠어?
아니 진짜 괜찮겠어요? 오 분?
아, 뭐
어, 하다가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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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만, 잠깐만, 막 이 분만 하자.
아, 피 뿌리고 뭐 그런 거 없어.
이거 이거 빼면 안 돼요.
오 분. 야자타려면 정신을 못 빼야 돼.
민호 해봤냐? 야자타?
그러면은, 자, 이거 타이머를 딱 해가지고 놓고선, 야자,
후배들이랑 해봤냐? 어, 아니, 몇 분 할 건데? 이 분만 하자, 이 분만.
<laughs>
아, 삼 분. 삼 분. 삼 분에 삼 분.
이, 삼 분?
음, 삼 분 해요.
알았어.
자, 삼 분. 자, 그러면은 알람 맞출게요.
그래서 사, 사, 사 분 동안.
자.
야, 민호가 그 형, 근데 그 야자타임 하기 전에 혹시나 이렇게 참여하는 막
갑자기 이걸
어, 그 씨발 무조건 새거 먹어요, 족바스. 무조건 먹어요. 형, 예, 더 따로. 아, 더 따로.
맨정신으로 뭐야?
예, 이거는
맨정신으로 못 버틸 수도 있어.
맨정신으로 못 버텨.
형, 취, 취해, 취해.
맨정신으로 못 버틸 수도 있어.
이것도 네가 따라.
<laughs>
하드, 하드! 너라.
자, 이제 야자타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알, 아, 오, 사 분, 사 분.
몇, 야, 몇 번 할 건데?
자, 알람 맞출게. 준비 시작.
사 분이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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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들 시작된 거예요?
존댓말을 해야지. 쭈빼기. 우성아, 눈치가 없어.
아, 예.
우성이가 야자 게임을 하는 만나. 나이만 많이 먹어가지고.
지금 졸려 죽겠는데 지금 어?
이게 뭐, 몇 시까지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거. 너 임마 오늘 여섯 시에 찍어가지고 한 시간이면 된다더니 이게 이 시간이 지금 열 시야, 이게. 어떻게 된 거야.
아니 잠 한 시간 자고선 지금 하루 종일 지금 밤 열 시까지 이러고 있는데.
아, 형님도 입 있으면 얘기 좀 해봐요. 이게 우성이가 이게 정신을 못 차렸어요.
이제 정신 차릴 때 됐지.
아, 예. 형님, 그, 같이 한잔.
아, 그래.
아, 예.
자리 없다.
아, 형님. 형님, 혹시 그, 새거 괜찮으십니까, 형님?
아.
아, 이거 근데 맥주 요만큼 남았는데 좀 자세 안 나올 것 같은데.
그것, 그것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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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자세가 안 나와.
요즘 우성이 좀 바빠. 어, 많이 바빠.
야, 이거, 이거, 이거밖에 안 되는데?
잘못됐네. 아, 잘못됐어, 잘못됐어.
감사합니다.
예, 형님.
아유, 한잔 아,
아, 영광입니다. 영광입니다.
야, 이거
우성아, 절로 꺾으면서 먹어야 돼.
아.
그래도 금방 좀 흔들린다. <laughs> 뒤돌아서 공손하게, 어, 공손하게 카메라 보고 공손하게.
카메라, 카메라 보고, 카메라 보고.
아, 이거 누가, 야, 소주 누가 마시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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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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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잘못됐네.
아.
아니, 뭐야, 지금 그거?
형님, 동, 형님, 동생 안주 좀 주세요. 안주 좀.
큰형, 큰형이 따라줬는데, 지금.
뭐, 뭐,
안주 뭐 여기, 여기 있네요, 여기. 그리고 안주 그거 줘, 안주 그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어, 안주, 그냥, 이게 다, 다 털어, 예, 넣으라고요, 이거.
응.
예.
우상이 마늘 좋아하잖아.
야, 아.
이거 다, 이거, 아, 안주, 안주.
안주, 안주, 안주.
아, 좋아요, 형님.
<laughs> 잠깐만.
야, 나, 나, 나,
우리 동생 아파. 어, 아, 아.
아, 이거.
오케이, 됐어. 아니야, 씹어.
아, 이거.
아니, 아니.
아, 말하지 마. 씹어, 씹어. 어.
이거 소주 마늘 좋아하구나.
어, 어, 음, 하는 거 있어, 이제.
응, 이 다는 곳이 다 냄새, 냄새 나니까.
이제 사람 되겠네. 됐어, 너 이제 사람 슬슬.
이 사람 돼야지. 이 사람 돼야지.
아니, 우성이 슬슬, 우성이 슬슬 시간 체크하고 있는 것 같아.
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고등학생이야.
<laughs> 형님, 저, 잠시만요. 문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잠시만요. 문 좀 열어놓을게요.
뭐, 화, 형, 형, 환기 좀 시키죠.
어. 아, 환기, 환기 좀 시켜야 될 것 같아.
어.
환기 시켜갖고 어떻게 현관문도 열어놔야 되나?
어. 어, 야, 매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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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야가 어딨어?
아! 아, 아, 형님.
여기 야가 어딨어?
진짜 매워요.
몸에 좋은 거야.
응, 많이 먹어.
형님, 형님들 안 드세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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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먹고 왔어.
아, 우리, 우리 형, 형들이랑 많이 먹어.
많이 먹고 왔어.
민혁 형님 안 드세요?
너 먹는 것만 먹는 거야.
많이 먹고 왔어.
쭈빼기. 야.
자, 우리 막둥이 이거, 아, 아, 어, 좀, 어, 아, 많이 먹어.
정말. 고기에는, 형, 고기에는 뭐?
아, 고추. 고추. 아, 이거 근데 안 맵더라. 하나도 안 매워. 하나도 안 매워. 하나도 안 매워. 많이 먹어.
음!
막내 요즘에 소화 안 된다던데.
아니, 좀 매운 냄새가 나는데?
아.
음, 맛있네.
응.
아우.
한잔 하시죠, 형님. 예. 막내가 술 거푸대요.
형님 안 드세요, 형님?
아, 지금 속이 안 좋아가지고.
형님, 많이 빼시는 것 같은데, 지금 자세 안 나오신 거 아니에요?
원래 자세 안 나왔어. <laughs> 원래 안 나왔어.
아, 좋다, 좋다.
짠. 짠. 뭐야? 진짜 안 갔다. 야, 민혁아. 야,
야비누가?
아,
야.
<laughs> 야비누가?
민웅이
아, 형님.
잠깐만. 룰 어길 때마다 일 분씩 연장. 룰 어길 때마다 일 분씩 연장이야. 일 분씩 연장. 가자, 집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